봄만 되면 콧물 터지는 이유, 진짜 범인은 따로 있다. 봄이 오면 설레는 계절이지만 콧물, 재채기, 코막힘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겐 봄이 반갑지만은 않죠. 오늘은 봄만 되면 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하나씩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봄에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나무는 따로 있다. 벚꽃이나 개나리 같은 봄꽃은 대부분 알레르기를 일으키지 않아요. 문제는 참나무, 소나무, 자작나무, 오리나무처럼 키가 큰 나무들입니다. 이 나무들은 꽃가루를 바람에 실어 멀리 보내는 특성이 있어서 우리 주변 공기 속에 쉽게 퍼지고 그 꽃가루가 코, 눈, 기관지를 자극해 비염을 유발하는 거죠. 꽃가루가 가장 심한 시간대는 오전 6시에서 10시. 꽃가루는 기온이 오르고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이른 아침 시간대에 가장 많이 날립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아침 외출은 피하고 부득이하게 나갈 땐 KF94 마스크 착용이 정말 중요해요. 비 온 다음날? 오히려 더 위험해요. 비가 오면 꽃가루가 씻겨 내려갈 거라 생각하기 쉬운데요. 비 온 뒤엔 땅에 떨어진 꽃가루가 수분을 머금고 공기 중으로 다시 떠오르면서 더 멀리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비가 온 다음날 외출 시에도 마스크 착용과 주의가 필요해요. 비 온 다음날 방심했다가 재채기 폭탄을 맞을 수도 있어요. 약은 증상이 생기기 전에 먹는 게 포인트. 꽃가루 알레르기는 이미 증상이 생긴 뒤에 약을 먹는 것보다 꽃가루가 날리기 시작하기 전부터 예방적으로 복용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병원에서는 항히스타민제나 비염 스프레이를 처방해주는데 저도 미리 약을 먹기 시작하면서 증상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무엇보다 아침에 콧물로 깨는 일이 줄어서 삶의 질이 정말 달라졌답니다. 꽃가루 제거 집안까지 들이지 마세요. 외출 후엔 옷을 털고 세수와 샤워, 머리 감기까지 해주는 게 좋아요. 의외로 머리카락이나 옷에 붙어 실내로 들어오는 꽃가루가 많거든요. 또 공기청정기를 활용하고 환기는 짧고 굵게. 실내 공기 관리도 알레르기 증상 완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봄마다 꽃가루 알레르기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알고 준비하면 생각보다 훨씬 나아질 수 있어요. 꽃가루를 피할 순 없어도 우리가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은 분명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봄 알레르기 비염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맑은 봄날을 만끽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